Sougayilang 5섹션 스피닝 캐스팅 낚싯대. 낚싯대를 가방에 넣고 다니고 싶었다면 이 제품이 정답입니다. 펼치면 1.7m, 접으면 단 37cm. 캐리어나 백팩에 쏙 들어갑니다. 무게는 고작 120g. 탄소 섬유 소재로 가볍지만 강도는 확실하죠. 스피닝, 캐스팅 모두 호환 가능한 겸용 타입으로 다양한 낚시 스타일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실사용자 후기를 보면 감도와 강도 모두 만족스럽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여행용 낚싯대 찾고 계셨다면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BIUTIFU 트래블러 캐스팅 낚싯대. 장거리 낚시에 최적화된 구성입니다. 접으면 57cm 이하, 최대 3m까지 확장됩니다. 1.8부터 3m까지 총 5가지 길이로 포인트에 따라 선택할 수 있죠. 고탄성 T800 탄소 섬유로 강도는 높고 무게는 부담 없습니다. FUJI 가이드링과 고경도 마그네틱 링이 장착되어 캐스팅 정확도도 우수합니다. 낚시 유저들 사이에선 휴대성과 성능을 모두 챙긴 제품으로 불리고 있어요. 구성별 특가가 진행 중으로 실전용 낚싯대를 찾고 있다면 딱 지금입니다. Sougayilang 루어 낚싯대. 루어 낚시에 도전하고 싶지만 장비가 부담스러우셨다면 1.8m와 2.1m 두 가지 길이로 다양한 포인트에 대응하고 5단과 6단 접이식 구조로 접으면 40cm 내외로 백팩에 쏙 들어갑니다. 탄소 섬유 소재로 무게는 125g, 10에서 30g 루어까지 안정적으로 커버합니다. 미끄럼 방지 그립, 정밀한 마감 덕분에 사용감도 뛰어납니다. 후기에서도 가성비 좋은 입문용 루어대로 평가받고 있죠. 현재 바캉스 세일 진행 중이므로 입문용으로 딱 좋은 타이밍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